오늘은 가난한 사람이 돈을 끌어당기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이제 시크릿 책을 읽고 이런 영상을 보는 이유가 내가 지금 가난하기 때문에 내 삶에 돈을 끌어당겨서 좀 풍요롭고 부유하게 살고 싶다. 아마 이런 생각에서일 겁니다. 그런데 참 신기하게도 이게 잘 되지 않죠. 왜 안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도서는요, 더 시크릿, 더 파워라는 책이고요. 이 책의 저자는 론다 번입니다. 여러분들은 돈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돈을 사랑한다고 말할 겁니다. 아, 나는 돈이 좋아. 나 돈 너무 좋은데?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런데 돈이 넉넉하지 않다면요, 돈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느끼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대다수 사람들이 돈에 대해서 좋은 감정을 느끼지 못해요. 왜냐면은 세상의 돈과 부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10%의 사람들의 그 수중에 거의 90% 이상의 돈이 다 쏠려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부자들에 대해서 나쁘게 이해하거나 연예인 탈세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을 하거나 이런 것들이 약간 이런 이 사회적 불평등, 약간 부의 쏠림, 이런 것들이 약간 감정이 좀 섞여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사실 부라는 게 편중되어 있긴 합니다. 이거는 현실이죠. 그런데 이런 현실과 내가 부유한 거, 내가 가난한 거는 사실 상관이 없어요. 중요한 거는 내가 돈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가입니다. 부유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요, 오로지 부유한 사람이 돈에 대해 기분 나쁜 감정보다는 기분 좋은 감정을 더 느낀다는 데 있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은요, 돈에 대해서 감정이 좋아요. 그리고 돈이 없는 사람, 돈이 부족한 사람, 빈곤한 사람들은요, 이 돈에 대해서 좋은 감정이 아니라 나쁜 감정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이 돈에 대해서 부정적 감정을 갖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요, 돈에 대해서 부정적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는 그럴 형편이 안 돼. 부자는 정직하지 않아. 돈을 원하는 것은 나쁜 일이며 고상하지 않아. 이런 것들이 다 돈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정을 느끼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헷갈릴 수 있는 게 뭐냐면요, 부정적 감정이라고 해서 이게 조금 돈에 대해서 막 미워하고 뭔가 싫어하고 뭔가 불편해하고 이런 것만 생각하기 쉬운데요. 제 영상 중에 보신 분들은 다 알겠습니다만은 이 부정적 긍정적이라는 것은 이런 거예요. 나쁘지 않다는 감정도 부정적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돈에 대해서 좋은 감정이 있어야 됩니다. 좋다는 건 뭐죠? 돈을 막 생각할 때 막 설레고 막 사랑스럽고 와 너무 신나고 막 이런 게 긍정적인 거예요. 그 외의 모든 것들, 뭐 돈에 대해 별 생각 없는데요. 뭐 돈 뭐 있으면 좋죠. 뭐 근데 뭐 없어도 뭐 딱히, 이런 것들은요 다 부정적 믿음에 해당되는 것들입니다. 부정적 감정이라는 거예요. 어린 시절에 우리는 부모님, 선생님, 사회가 말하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도 깨닫지 못한 채 부정적 감정이 학습되거나 스며들게 되죠. 돈을 원하는 것은 나쁘다. 돈을 막 말하는 것은 좋지 않다. 좋아하지 않는 일을 해서 생계비를 벌어야 한다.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약간 우리가 어떻게 보면 학습된 걸 수도 있고요. 아니면 알게 모르게 우리 안에 스며들게 된 돈에 대해서 나쁜 것들이에요. 나쁜 믿음, 나쁜 관념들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그런 이야기는 모두 사실 아니죠. 좋아하는 일을 해서 돈을 버시는 분도 있고요. 돈을 원하는 거? 뭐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렇게 나쁜 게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걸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이야기를 한 사람은 그걸 본인은 사실이라고 믿을 수 있겠지만 그 사람이 사실이라고 믿는다고 해서 내가 뭐 그것을 사실로 생각할 건 아닌 거죠. 근데 한 가지 분명한 건 뭐냐? 내가 그 사람처럼 그런 것들이 사실이라고 믿는 순간 끌어당김의 법칙이 작동하면서 나는 돈을 밀어내게 된다는 겁니다. 돈을 사랑하고 긍정적으로 여겨야 되는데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부정적으로 막 나쁘게 생각하니까 돈을 밀어내게 되는 거죠. 뭐 이런 거 생각하면 좋아. 복권이 당첨될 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복권, 여러분들 복권 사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거죠. 복권을 살 때를 생각해 보세요. 복권을 사는 이유는 뭐죠? 내가 이제 복권이 당첨될 거라는 생각, 믿음이 있기 때문에 사는 거죠. 그럼 또 뭐가 있죠? 그럼 믿음과 생각을 한다는 건 뭐죠? 내가 복권이 당첨되면 이 돈을 어떻게 쓰겠다. 이렇게 막 계획을 짜보고 막 상상을 한 번쯤 해보죠. 내가 20억 생기면 뭐 하지? 서울 아파트 하나 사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해야지 막 상상을 막 한단 말이죠. 복권 당첨에 대해서 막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좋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막 상상하고 막 온몸으로 느끼는 거죠. 아, 당첨돼서 정말 좋겠다. 그 마음을 담아서 이제 복권을 사는 거죠. 근데 반대로 복권이 당첨되지 않는 사람들, 복권에 대해서 부정적인 믿음이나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 어떻게 할까요? 복권을 사지 않겠죠. 복권을 아예 사지도 않을 겁니다. 그럼 생각해보세요. 복권을 사지도 않아요. 그러면은 복권 당첨될 수 있을까요? 복권은 사는 사람들 중에서 당첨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복권이 이거는 뭐 국가적 사기고 뭐 당첨될 리가 없고 돈만 버리는 거야, 이렇게 복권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이 복권을 사지도 않는데 복권에 당첨될 수 있을까요? 반대로 복권에서 긍정적인 사람들, 야, 복권에 당첨되면은 정말 내가 지금의 경제적인 상황보다 훨씬 더 좋은 거 많이 누릴 수 있고, 그리고 복권이라는 것은 또 이 기금이 또 어려운 사람한테 돈이 가기도 하고, 나도 사면 얼마든지 당첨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복권 사는 거잖아요. 그럼 그 사람들 중에서 결국 1등이 나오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복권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느냐 부정적으로 생각하느냐, 이 생각의 차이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1등 당첨되는 거고요. 어떤 사람은 아무것도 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설령 복권에 대해서 당첨될 수도 있어요. 복권에 부정적인 사람이 우연히 사가지고 혹은 친구가 줘가지고 당첨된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근본적으로 이 돈에 대한 감정을 바꾸지 않으면요, 그렇게 복권으로 굴러온 돈이 다 사라지고 맙니다. 우리는 이미 많이 알고 있죠. 복권에 당첨돼서 그 돈을 모두 날리고 만 사람들의 이야기를. 돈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본인이 좋은 감정을 느끼지 못하면요, 돈을 쫓아내게 됩니다. 그래서 돈을 달라붙게 하는 건요, 결국 돈에 대한 사랑, 돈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이다. 돈에 사랑을 주고 돈에 대해 좋은 감정을 느낄 때 우리는 돈을 끌어당길 수 있게 됩니다. 현재 내 재정 상태가 어떤지, 내 사업이 어떤지, 내가 뭘 하고 있는지 이런 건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돈에 대해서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불가능하다거나 가망이 없는 그런 상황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지금 돈에 대해서 감정이 어떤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 돈만 생각하면 너무 좋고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빨리 부자가 돼서 빨리 내가 사고 싶은 차, 살고 싶은 집, 이런 것들 사가면서 정말 행복하게 살고 싶다. 그래서 이런 상상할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고 나는 이것이 정말 얼마든지 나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고 그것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믿고 돈에 대해서 막 생각할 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죠. 근데 혹시 돈을 막 생각할 때, 야, 씨, 이제 의사들만 돈 다 벌고 성공파리, 강의파리 해가지고 돈 버는 사람 SNS 넘쳐났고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 돈 벌면 안 돼. 그렇게 돈 벌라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나는 약간 그렇게 돼서 좀 굉장히 좀 불편하고 뭔가 이런 감정을 느끼잖아요. 그러면은 나는 그만큼 돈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뭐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뭐 성공팔이가 되라, 강의팔이가 되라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그런 걸 하지 말라, 뭐 저는 그런 쪽이긴 한데, 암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의나 뭐 성공에 대한 강의를 파시는 분도 있죠. 뭐 이런 시크릿 같은 책을 가지고 뭐 얼마씩 비싼 돈을 내고 하시는 분 있죠. 그런 사람들은 본인이 그걸 통해서 돈을 막대하게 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 본인은 뭐 좋을 수 있겠지만, 만약에 내가 그거에 대해서 그런 걸 하면 안 되라고 생각하고 있으면은, 저처럼 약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면은 그런 성공팔이나 강의팔 하지 않겠죠. 그럼 어쨌거나 나는 누군가는 그걸 통해 돈을 벌고 있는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걸 하지 않고 있고, 그러면은 그걸 통해서 돈을 끌어당길 수 없게 되는 거죠. 근데 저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고 저 강의를 통해서 저 강의를 들은 사람들이 인생이 바뀌고 저걸 통해서 또 돈도 많이 버네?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되죠? 그런 사람들은 그걸 실제로 따라하고 그렇게 해서 또 같은 방법으로 돈을 많이 벌게 되겠죠. 그렇게 돈을 끌어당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냐 부정적으로 생각하냐에 따라서 완전히 이제 그것이 내 앞에 나타나느냐 안 나타나느냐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거고, 그거는 돈도 마찬가지고 건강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들, 그 모든 것들에 해당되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돈에 대한 감정이 어떤지 그것을 좀 냉철하게 좀 바라보시고, 혹시 내가 어떤 편견이나 선입견, 내가 근본적으로 뭔가 갖고 있는 돈에 대한 신념이 있진 않은지, 그 신념이 긍정적인지 부정적인지 스스로 되돌아보면서 혹시 부정적이라고 한다면은 그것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노력을 하시면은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많은 부와 돈이 따라오는 결과가 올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가난한 사람이 돈을 끌어당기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봤고요. 혹시 들으시면서 뭔가 궁금한 것들, 이게 좀 뭐 잘 이해가 안 된다 이런 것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나중에 뭐 모아서 하든 혹은 다음 영상에서 하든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